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4년 일간별 운세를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를 나눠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유명하든 아무리 예쁘든 아무리 잘렸든 우리 명리학에서는 십간이라 그러죠. 이 10가지 이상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그것이 갑, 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입니다. 누구나 이 10가지 안에서 타고나겠죠. 그죠? 그러면 내가 무엇으로 태어난지는 모르면 댓글을 주시면 제가 무슨 일간으로 태어난지를 답을 드리겠습니다. 또한 주변에 이렇게 단골로 가시는 철학관이나 이런 데서 내가 무슨 일간으로 태어난지를 물으면 또 되고요. 또 이 만세력에 또 네이버에 들어가서서 생년을 이렇게 치면은 내 태어난 일간이 나옵니다. 그것을 외워 놓으시면 나중에도 도움이 되고요. 철학관 가서도 질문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내가 기토일간인데 갑자일주인데 내가 원래 운세가 어떠냐 이렇게 들어가면은 상대가 깜짝 놀라서 좀 더 이 사람이 뭐 내공이 있구나 싶어서 또 이렇게 질문의 농도가 아주 그죠? 난해하게 느껴져서 더 상세하게 이렇게 답을 드립니다. 그죠? 그래서 내 용신이 뭔데 또 내 일간이 뭔데 원래 내가 정화일주인데 갑진년 운세는 어떻소 이렇게 들어가야 상대가 와, 이 내공이 대단하구나 이렇게 느껴서 공돈을 내가 버리지 않게 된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 십간 중에서 이제 우리 갑목부터 있겠죠. 자, 갑목으로 태어난 거는 뭡니까? 아주 푸른 소나무, 큰 소나무를 연상하시면 되겠죠. 그죠? 우리가 저 버드나무도 있고 또 은행나무도 있겠죠. 아주 곧고 곧으면서 칵 올라가는 또 잎이 많은 나무들을 이렇게 푸른 나무들 이런 걸 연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갑목이 갑진년을 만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그죠? 우리가 비견급제 똑같은 글씨가 오죠. 비견급제가 나타나게 되죠. 비견은 내하고 비슷한 동무가 되겠죠. 여자는 여자, 남자는 남자가 되겠죠. 그럼 동호회나 어떤 친구나 지인이 많이 생기는 그런 운세가 되겠죠. 또 갑목에서 진은 뭡니까? 바로 편재가 되죠. 편재는 큰 재물, 복권 같은 거, 이런 당첨 이런 거 되겠죠. 그죠? 또 재물이 들어오면 또 명예가 올라가죠. 이것을 재관이라 그럽니다. 재물이 들어오면 명예가 올라간다. 그죠? 그래서 돈 많은 사람이 더욱더 뭡니까? 우리가 남에게 존경을 받고 또 그분들이 많은 걸 다른 걸 취하죠. 그죠? 그래서 갑목으로 태어난 분들의 갑진년의 운세는 큰 재물을 벌어들이니 사업이 잘 되겠고요. 그죠? 뭐 이렇게 또 그 뭡니까? 부동산이라든가 큰 매매 이런 것도 큰 또 제조업이라든가 크게 도전하는 이런 것도 정치 쪽으로 나가 재관이라 그랬죠. 재물이 들어오면은 우리가 관을 택하죠. 우리가 시의원이나 국회의원이나 이런 재물이 있는 분들이 많죠. 그래서 재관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내년에 갑목으로 태어난 분들이 정치에 도전 많이 하는 그런 운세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 국회의원에 많은 분이 당선되지 않을까. 또 이렇게 만약에 낙방이 되면은 편재라는 것은 뭡니까? 들어올 때는 큰 돈이 들어오지만은 우리가 선거에 한번 나가서 막 잘못되면은 많은 돈이 나가게 되죠. 그래서 갑목으로 태어난 분들은 그 사주에 내년 운세를 잘 보고 뭡니까? 선거에 나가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내가 당선 확률이 많아야 돈 쓰는 것이 현명하겠죠. 자문하면 또 이렇게 선거에 몇 분 나가서 좀 아주 불행하게 사시는 분들이 철학관을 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을목이 있겠죠. 을목에서 갑진년은 어떻게 됩니까? 바로 이것은 겁재라 그러죠. 겁재는 여자 같으면 남자가 되고 남자는 여자분이 되겠죠. 그죠? 반대의 어떤 성향을 가진 분들이 나를 만나게 되는 거죠. 자, 을목에서는 이 진을이 뭡니까? 진은 음력 3월이죠. 자, 을목이 가장 좋아하는 것은 진을의 촉촉한 흙입니다. 거기는 나무가 뿌리를 내리기가 좋죠. 그래서 을목으로 태어난 분들은 내년에 재물이 상당히 좋죠. 또 을목에서 정재는 뭡니까? 여자분이 남자는 여자분이 되니까 내년에 결혼 상대자가 들어오고 연애가 잘 되겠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정재란 것은 또 분명한 재물, 당연한 재물, 부동산이 매매를 된다든가 월급이 오른다, 승진이 된다든가 내가 노력해서 이렇게 받는 재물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라서 내년의 운세는 아주 좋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병화가 되겠죠. 병화는 뭡니까? 말 그대로 불이죠. 불이니까, 불에서 보면은 갑목은 문서가 돼서 건강이 되고, 그죠? 바로 편인이 되죠. 그래서 나의 건강이 좋아진다, 수술 같은 거 이런 거, 그죠? 지병들이 많이 낫게 되는 거죠. 또 병화에서 진은 뭡니까? 식상이 되니까 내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죠. 그래서 뭐 정치에서 당선이 된다든가 또 새로운 사업을 도전하게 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좋은 일이 발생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병화분들은 아주 밝고 좋은 성격으로서 내년에도 많은 것을 취하게 되는 그런 운세가 되고요. 또 많은 것을 도전하는 한 해가 된다, 이래 볼 수가 있겠죠. 자, 정화일간은 뭡니까? 정화일간이 갑진년에 태어나면 어떻습니까? 예, 바로 문서가 들어와서 본인에게는 그죠, 건강이라든가 또 사업이라든가 그죠, 여러 가지 결혼이라든가 이런 게 또 이루어지겠죠. 또 정화에서 그 진을은 뭡니까? 진은 뭡니까? 음력 3월이 되니까 그죠, 바로 촉촉한 흙이 들어오면서 자기들은 상관이 돼서 새로운 사업, 새로운 도전 이런 것이 많이 이루어지겠죠. 그래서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무토일간이죠. 무토일간이 갑진년이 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같은 비견급지가 또 들어야죠. 무토에서는 진이 비견급지가 되겠죠. 그래서 비견이 돼서 어떤 동무가 많이 생기고 주변에 어떤 멘토가 생기는 그런 운이겠죠. 그러나 무토에서 갑목은 무갑충이 되니까 약간의 관재 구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무토로 태어난 분들은 내년에 정치에 나간다든가 당뭐 이런 아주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내년에는 입을 조심해야 되고 남의 일에 또 간섭하지 말아야 되고 약간의 잘해주고 관재 구설이 들어올 수가 있다. 또 사람은 뭡니까? 이게 비견에 들어와서 좋은 사람이 들어와서 도움될 때도 있지만 사람의 유혹이 들어와서 어떤 마약에 빠진다든가, 그죠? 요즘 보면 문제가 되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전부 사람의 유혹에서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는 들어오는 사람도 가려서 만나야 된다. 예. 그렇지 않으면 구설수가 되니까요. 그래서 내년에는 예, 우리가 사면행의 필요아사라 그러지 않습니까? 세 사람 정도 물어보고 사귀어도 늦지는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 다음에 기토가 되겠죠. 기토로 태어난 분들의 2024년 갑진년에는 각기합토가 되겠죠. 관운이 되는 거죠. 관운인데 당선, 합격, 승진, 그죠? 임용 뭐 이런 것이 기토로 태어난 분들 내내 많은 것을 이루어지겠죠. 그죠? 또 기토에선 진은 뭡니까? 바로 그죠? 겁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내년에는 새로운 사람을 많이 만나게 되고요. 또 관운이 관운이 돼서 동호회장을 만든다든가 회장님은 그죠? 우리가 뭐 어떤 시의원이라든가 당선이 된다든가 여러 가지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관은 뭡니까? 벼슬을 먹는 거죠. 벼슬을 단다는 것도 표현이 되겠죠. 그래서 기토분들은 내내 많이 좀 바쁜 한 해가 되고, 기토에서는 진에서는 돈이 들어가 있죠. 그죠? 그래서 재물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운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경금일주, 경금일간으로 태어난 갑진년에 어떻게 되겠습니까? 바로 그저 각경중이 되겠죠. 큰 돈이 나가겠죠. 그래서 큰 돈이 나가니까 어떤 내가 집이나 상가나 아파트나 내가 쓸 자리를 서는 거죠. 미리. 그러죠. 또 우리 경금에서 진은 뭡니까? 바로 본인들은 편인이 되겠죠. 그래서 어떤 뭡니까? 건강이 좋아진다는 땅을 산다든가 매매가 된다든가, 그죠? 이런 것들이 또 많은 도전을 하게 되는 그런 운입니다. 어차피 돈은 좀 나가야 되니까, 또 돈이 나갈 때는 소리쳐서 나간다 하죠. 그냥 나가지는 않죠. 돈이 나갈 때는 그죠. 그래서 이별이 된다든가, 그죠? 약간의 사고수, 질병으로 나갈 수 있으니까 내년에 건강관리, 특히 남자는 여자분의 어떤 이런 관리를 잘해야 되고 입 조심해야 되고 항상 그죠. 내년에는 좀 지고 사는 한 해를 가지시는 게 경금일간들은 좀 도움이 됩니다. 그죠? 돈 나가고 욕 먹으면 그죠? 얼마나 손해가 되겠습니까? 그죠? 경금일간들은 원래 속은 의리가 많고 따뜻한데 이 말소리에서 그죠? 새는 쇠소리가 나죠. 어떤 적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소리는 말이 줄이는 게 좋겠죠. 그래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신금일간이죠. 신금일간이 갑진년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정재가 되죠. 재물이 들어오는 운세가 되고, 신금에서는 바로 뭡니까? 진은 정인이 돼서 내는 좋은 사업, 좋은 소서, 좋은 유혹, 그죠? 유혹도 좋은 유혹이 들어오겠죠. 또 정재가 되니까 남자들은 좋은 여인이 들어오는 그런 운이 돼서 연애가 잘 되고요. 결혼이 많이 되고요. 그죠? 새로운 인생이 펼쳐지는 그런 한 해가 돼서 아주 기쁜 한 해가 되고요. 아주 그죠? 꿈꾸는 한 해가 되고, 그죠? 아주 설레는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정재는 재물이죠. 재물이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남자는 재물이 들어오면 여인이 생기죠. 그래서 아마 장가를 가는 일이 많이 발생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수가 갑진년에 태어나면 어떻게 될까요? 그죠? 바로 그죠? 임수에서는 갑목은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죠. 앞길이 열려서 그죠? 새 인생이 시작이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임수에서는 진은 뭡니까? 편관이 돼서 이분들도 내년에 국회의원 당선 이런데 많이 도전하게 됩니다. 그죠? 임수일간이. 그래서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면서 그죠? 아주 큰 사업이나 큰 정치를 할 수 있는 분들이 임수일간이다. 그죠? 내년에는 임수일간 또 많은 당선이 되리라 봅니다. 자, 그 다음에 계수일간의 갑진년은 어떻게 될까요? 그죠? 바로 상관이 되면서 내 앞길이 열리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면서 또 정관이 되니까 계수일간들도 내년에 벼슬을 많이 되겠죠. 또 그죠? 정치인들의 회장님이라든가, 그죠? 동호회 회장이라든가 또 여러 가지를 우리가 소임을 맡게 되겠죠. 우리가 절간에 있던 교회에 있던 이런 정관이 들어오면 어느 곳에든 계급이 있죠. 그래서 소임을 많이, 소임은 벼슬을 단다는 겁니다. 그죠? 거기에서 필요한 저 제의도 또 벼슬의 제의도 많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년에는 아주 바쁜 한 해의 어떤 계수일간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다시 정리해 드리면은, 자, 갑목일간은 그죠? 비견겁재가 들어오니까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되면서 큰 재물이 들어오고요. 또 을목일간은 그죠? 바로 우리가 정재가 들어오니까 장가를 가게 되고, 그죠? 또 이렇게 좋은 님을 만나게 되는 그런 운세가 되겠죠. 예. 또 정화의 병화일간에서 그죠? 갑진년에는 뭡니까? 이 안에는 물이 들어가 있죠. 갑진의 진에는 물이 계수나 물이 을계무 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인들은 남자가 많이 암장에 있겠죠. 지하 뭡니까? 지장간에 들어가 있을 때는 암장이 돼서 애인이 많이 생기는 그런 운이 되겠죠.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또 우리가 뭡니까? 이게 정화로 태어난 분들은 갑진년에는 또 계수는 정화에서는 암장되어 있는 계수는 뭡니까? 바로 편관이 되겠죠. 그래서 또 정관과 여기는 편관이 되겠죠. 편관은 뭡니까? 애인 이런 게 되겠죠. 병화에서는 정관이 되니까 결혼 상대자 있죠. 정당한 어떤 사이들이 되겠죠. 그래서 정화일주는 내년에 좀 이렇게 유혹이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뭡니까? 우리가 무토일간이죠. 무토일간은 내년에는 그죠? 비견겁재가 들어오면서 많은 사람을 만나게 되고요. 그러나 약간의 구설수는 있으니까 내년에는 입 조심하시면서 남의 일은 참견하지 말고요. 특히 구설수는 보이스피싱 이런 거 상당히 조심해야 되고요. 특히 내년에 비견겁재가 들어올 때는 주식, 펀드, 코인 이런 거는 많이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조금 이렇게 장난삼아 하는 게 좋겠죠.
또 기토일간은 바로 각기합토가 돼서 관운이 들어오죠. 그 여인들은 뭐 남자가 생기는 운이라서 많은 결혼 상대자가 생기는입니다. 여인들은. 그죠? 그래서 좋은 혼인이 되고요. 또 좋은 애인이 들어와서 아주 기쁘고 설레는 한 해가 예상이 됩니다. 또 진토라는 것은 바로 비견급제가 들어오면서 내가 많은 사람들을 사회성이 넓어지는 그런 운세가 되고, 또 진에는 계수란 재물이 들어있죠. 편재가 들어있죠. 그래서 큰 재물이 들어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 경금으로 태어난 분들은 내년에 문서가 들으면서 수술이라든가 건강이라든가 이런 게 많이 좋아지면서 또 약간의 여인과 이별이 있겠죠. 그리고 약간의 돈이 나가야 되니까 제가 재물을 뭐 큰 저 냉장고든 차든, 그죠, 뭔가 논밭전이든 건물에 살 것이면 사고, 그죠, 내 의복이라든가 좀 지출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어차피 돈이 나갈 때는 소리쳐서 나간다, 그냥 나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 내보내라는 그런 의미도 됩니다. 자, 그 다음 신금이 되겠죠. 신금은 내년에 아주 좋다 했죠. 그죠? 아주 정재가 들어오면서 남자들이 좋은 결혼이 되고, 그죠? 또 지는 본인들 문서가 그때 되니까, 그죠? 그죠? 정인이 되겠죠. 그래서 좋은 건강이 좋아진다, 수술이 잘 된다든가, 무슨 암이 난다든가, 그죠? 좋은 정보가 들어온다든가, 이런 일이 또 멘토가 생긴다든가, 그죠? 이런 일들이 내년에 생겨나는 그런 운세가 되겠죠. 또 임수는, 그죠? 임수로 태어난 분들은 앞길이 열리면서, 그죠? 편관이 들어올까요? 주로 국회의원 뭐 이런 것, 장관 이런 것들이 편관입니다. 그래서 갑자기 어떤 동호회 회장 제의를 받아서 회장직을 맡는 이런 게 바로 편관이 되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는 어떤 그런 베스를 다는 그런 운이고 새로운 앞길이 열리는 그런 운이라서 굉장히 바쁜 한 해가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계수는 뭡니까? 그죠? 상관이 들어오면서, 그죠? 굉장히 내 앞길이 새롭게 열리면서 정관이죠. 정관은 차곡차곡 올라가는 진급, 이렇게 7급, 9급, 7급, 5급 뭐 이렇게 올라가는 것을 우리가 정관이 됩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벼슬 다는 운이 되고, 또 여인들은 남자를 많이 만나게 돼서 초혼이나 재혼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운세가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인계까지, 십간이라고 합니다. 십간에 2024년에 일어나는 운세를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 팔봉쌤이 이렇게 정성껏 말씀드리는데 만족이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혹시 만족되는 분은 구독, 좋아요, 알림을 주시고요. 팔봉쌤의 또 다른 사주 이야기, 명리학 이야기, 또한 정치인, 어떤 가수, 탤런트, 그죠? 배우들, 뭐 어떤 사람들에도 종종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죠? 또 어떠한 댓글이라도 다 답을 드리고 있으니까 댓글을 주시면, 또 어떻게 이렇게 내가 십간으로 무엇을 갑을병정 무기 경신 인계 중에 무엇을 태어난지 모른다고 하시면은 댓글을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장시간 시청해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2024년 갑진년에 큰 복 받으시고 가정 내 행복하시고요. 그거 다 팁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자, 내년에는 문서가 들어오는 경금이라든가 그죠? 이런 분들은 신금 이런 분들은 뭡니까? 건강이 좋아지는 한 해가 되겠죠. 그런 분들이 뭡니까? 자, 우리가 사람이 건강이 좋아질 때는 뭐 이유가 있겠죠. 수술이 잘 된다든가 뭐 이렇게 있죠. 그죠? 특히 우리가 이 새로 태어난 분들 이런 분들은 이 또 특히 나무로 갑자나 을목일주로 태어난 분들 또 무토나 기토로 태어난 분들 마찬가지죠. 땅을 많이 밟는 것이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 맨땅에 맨발로 이래 밟으면은 모든 지기를 우리가 음기를 받아들일 수가 있죠. 사람은 양기라 그럽니다. 그래서 천지인이라 그런 거죠. 땅과 그죠? 하늘과 땅 사이에 사람이 사는 겁니다. 하늘은 양전자고 그죠? 우리가 위에 공중에 떠서 땅에 우리 음전자를 받아야만이 사람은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이렇게 만들어 놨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다 포장이 되고 그죠? 또 신발에 밑창에 고무가 깔리고 해서 양전자는 충분한데 음전자를 받아들이지 못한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음전자를 올 겨울에도 많이 받아들여서 건강을 치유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자, 갑자 일주나 을목에 태어난 분들은 주로 목으로 병이 많습니다. 탈모라든가 그죠? 시력, 이명 그죠? 이런 것들이 많죠. 병화 정화는 어떤 그 신체적인 것보다는 어떤 뭡니까? 이렇게 멘탈적인 거, 심리적인 게 많습니다. 우울증, 화병, 공황장애, 불면증, 뭐 그죠? 어부증, 의처증 이런 게 많거든요. 그 또한 이렇게 맨발로 밟으시면 이 엄지 발가락이 자극이 되면서 힐링이 돼서 모든 게 불안, 초조 이런 것이 달려가고요. 미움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자극을 많이 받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에 무토나 기토로 태어난 분들은 주로 비염, 축농증, 허리병이 많습니다. 비만이 많죠. 그런 분들도 비염이 좋아질 거고요. 그죠? 또 특히 뭡니까? 허리병 이렇게 협착증이 많이 좋아지더라 봅니다. 그 다음에 경금, 신금으로 태어난 분들은 주로 뭡니까? 뼈질환, 신경통 이런 게 류마티스, 관절염, 통풍 이런 게 많죠. 뼈질환과 신경통에서 오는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대장질환이 많죠. 이런 분들도 맨발로 많이 걸으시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그 다음에 임수와 계수로 태어난 분들은 주로 부인과병, 전립선 질환, 신장염, 그죠? 이런 거 탈모 질환 이런 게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외도도 상당히 많죠. 그래서 이런 분들도 그 신장이라든가 또 이렇게 탈모 이런 데 부인과 질환 이런 데 전립선 질환에 맨발로 걸으시면 많이 도움이 되리라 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년에는 모두 행복하시고요. 일간별 이 시간으로 태어난 분들이 그죠? 많은 또 이렇게 또 그 금전이 들어오고요. 또 정치도 많이 당선하셔서 이 좋은 나라를 많이 이끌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내용이 좋았으면 꼭 구독을 주셔서 다음 명리학 이야기도 기대해 보시죠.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